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관계를 가지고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입니다. 오늘은 섹스 후에 남자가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 남자는 오르가즘 이후에 무엇을 원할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모든 여성분들이 익히 알듯이 남자의 오르가즘이란 참으로 단순하죠. 사정이라는 그 짧은 순간을 향해서 정신없이 섹스하고 마침내 사정하고 나면은 아무 생각이 안 드는 게 남자입니다. 애무를 하고 달콤한 말을 속삭이고 하는 것은 대개가 그녀를 배려해서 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으면 될 듯합니다. 물론 항상 그런 것은 아니죠. 피스톤 운동의 순간도 중요하지만 부드러운 피부의 감촉, 자극적인 말들도 분명 섹스의 기쁨이죠. 어쨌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섹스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둘은 따뜻한 욕조에서 같이 목욕도 하고 와인도 한 잔씩 걸쳤고 분위기는 그야말로 무르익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키스부터 시작을 해서 이곳저곳 서로의 성감대를 자극하고 마침내 이런저런 체위를 거쳐서 서로 오르가즘에 도달을 했죠. 이제 문제는 다음 순간부터이죠. 여자는 오르가즘의 여운을 좀 더 즐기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꼼짝도 하지 않고 그대로 있고 싶죠. 남자가 움직이는 걸 싫어하고 움직이면은 그 여운이 날아가 버릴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남자는 어떨까요? 남자는 안타깝게도 그러질 못합니다. 우선 남자는 힘이 들었고 그야말로 순수하게 육체적으로 힘이 든 거죠. 땀이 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숨은 아주 거칠어집니다. 백 미터 경주에서 방금 골이 난 육상 선수를 연상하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너무 덥고 목이 타게 되죠. 얼른 냉수를 들이키고 싶어지고 달릴 때보다 달리고 난 후에 땀이 더 나듯이 점점 뚝뚝 떨어지는 땀 때문에 짜증스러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남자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얼른 샤워라도 하고 싶은데 냉수라도 마시고 싶은데 지금 몸을 빼면 싫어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럼 얼마나 있다가 떼면은 괜찮을까? 뭐라고 한마디 해야 하는 것은 아닐까? 이 여자가 섹스에 만족하기는 한 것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런 생각도 하겠죠. 이번엔 좀 더 잘해보려고 애썼는데 왠지 잘 안 된 것은 아닐까. 아무튼 남자는 사정 후에 일, 이 분만 지나면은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이 들게 되죠. 물론 모든 남자가 다 그런 것은 아니고 한 남자가 항상 그런 것도 아닐 겁니다. 피곤해서 정신없이 잠드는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바로 옷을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여자가 이렇게 해주면 대개 남자분들은 분명 좋아할 겁니다. 남성이 사정을 한 후에는 한 일, 이 분쯤 꼭 안고 있다가 일어나서 마실 것을 갖다 주고 땀을 닦을 타올을 갖다 주거나 눈이 마주치면 생끝 웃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대개의 남자들은 자기가 무척이나 성공적인 섹스를 한 것으로 판단을 하고 마음속으로 아주 흡족해 하겠죠. 물론 아직은 침대에 누운 채로 남자에게 이 한마디를 했다면 최고로 만족해 하겠죠. 자기야, 너무 좋았어 라고 말이죠. 남녀 모두가 오래 섹스를 하게 되면 권태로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남자의 권태감과 싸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같은 섹스 파트너와 습관적인 행위에 대해서 권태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남성의 권태감은 여성에게는 사랑의 적인 셈이 되는 것이죠. 유전자 가운데 롤러코스터 유전자라는 것이 있는데 이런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뇌에서 쾌감을 일으키는 화학물질인 도파민이 부족해서 자꾸 새로운 것과 모험을 추구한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더욱 강한 자극이나 새로운 일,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만 내가 쾌감을 느끼는 거죠. 남자들 가운데서도 이런 유전자 타입의 사람은 쿨리지 효과가 강한 사람이죠. 즉 바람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쿨리지 효과가 생물학적 본성이라는 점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쿨리지 효과를 통해서 남성을 해부해 보게 되면은 바람 피우는 남자가 자기 아내에게는 오히려 잘한다는 게 전혀 근거 없는 말도 아닌 것 같죠. 그렇다고 해서 남자가 바람을 피우도록 용인을 하라는 것은 아니겠죠. 남자가 바람을 피우지 못하도록 여성이 남자의 권태감과 싸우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분위기를 바꾸는 것입니다. 가끔은 다른 여자인 것처럼 아내가 화장도 고치고 향수를 바꾼다거나 평상시와는 다른 자세나 태도로 친밀하게 다가서는 것이 사랑의 적인 권태감을 함께 부부가 이겨내는 방법이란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방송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삶에 또는 남녀관계, 부부관계에 어려움이 생겨서 도움이 필요할 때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로 선혜에게 상담 받으시면 지혜와 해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운 만들기 방송 잘 보시고 화목한 가정 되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흥미있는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찾아뵙겠습니다.